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자, 드디어 우리가 3장 유도기 첫 번째 시간을 들어가게 됐습니다. 1절 3장 유도기의 동작 원리. 지금 얘기하는 유도기는 유도기, 유도전동기. 이거는 뭐냐면은 사실은 교류전동기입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는 교류전동기를 안 했나요? 안 했죠. 앞에서는 무엇에 대해서 얘기했습니까? 앞에서는 직류전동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직류전동기 한번 원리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직류전동기라고 하는 거는 제일 핵심이 뭐였습니까? 핵심이 N극과 S극이 있는 이 계자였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안에다가 도체를 집어넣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 전류를 흘리게 되면은 정류자도 있고 전기를 집어넣게 되면은 이게 움직이면서 회전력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직류전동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유도기는 뭐냐? 교류전동기는 왜 이름을 유도기라고 할까요? 유도가 뭡니까? 여러분 어디서 들어봤어요? 유도. 유도 미사일 이런 거 들어보셨습니까? 유도 미사일이 어떤 미사일? 그냥 탁 쏘고 끝나는 겁니까? 이게 아니죠. 유도 미사일은 따라가는 미사일이죠. 그렇죠? 유도, 따라가는 전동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따라가는 전동기의 기본 원리가 뭐냐 보시면은 제가 만약에 여기 나침반을 하나 놨습니다. 나침반을 하나 있고 제가 자석으로 나침반 가까이 지금 끌어당기고 있을게요. 그럼 제가 만약에 이 자석을 이렇게 뱅글뱅글 나침반 위에다가 놓고 돌리면, 직접 단 거 아니에요? 안 닿았어요. 뱅글뱅글 돌리게 되면은 이 나침반 어떻게 될까요? 따라 돌까요? 안 돌까요? 따라 돌게 되어 있습니다. 나침반 분명히 따라 돌게 됩니다. 왜요? 직접 안 만났는데 둘 사이에는 자력의 상호작용이 있기 때문에, 흡인력이라고 하는 혹은 반대로 하게 되면 반발력이라고 하는 상호작용이 있기 때문에 따라 돌게 되어 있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유도력이라고 합니다. 유도력. 그때 아라고라는 사람이, 아라고, 안하고가 아닙니다. 아라고예요. 아라고. 아라고라는 사람이 어떤 것을 생각했냐면은 이런 것을 생각합니다. 자, 동그란 원판을 하나 놓고 이 원판에다가 자석을 놓는 겁니다. 이렇게 말굽 자석을 하나 놨어요. N극과 S극이 있는 말굽 자석을 놓게 되고, 그러면 N에서 S극으로 이제 자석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 말굽 자석을 회전시키게 되면은 그때 원판이 어떻게 되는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따라 도는 거예요, 원판도.
자석을 돌리니까 안에 있는 원판도 따라 돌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라고라는 사람이 야, 이거 좀 독특한 현상이다라고 하면서 이걸 바로 아라고의 원판이라고 얘기하고, 이게 바로 교류전동기, 즉 유도전동기를 설명하는 아주 근본적인 이제 원리가 이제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라고의 원판을 나타낼 때는 반드시 뭐예요? 원판과 자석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집에 이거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있지 않으세요? 집에 하나 있지 않으세요? 저희 집에도 한 대 있는데. 여러분 집에 앞에 저기 현관에 딱 계량기, 전력량계라고 해서 이거 있잖아요. 그렇죠? 전력량계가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가지 않습니까? 바로 이 원리죠. 그게 바로 아라고의 원판입니다. 혼자 혼자 돌아가는 겁니까? 그게? 아니죠. 전기를 많이 쓰게 되면은 원판의 자력이 세져가지고 빨리 돌아가는 거죠. 빨리 돌아가면은 전기요금이 많이 나가는 거죠. 그렇죠? 전기를 많이 쓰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라고의 원판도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유도기의 핵심 사항은 뭘까요? 이 따라 돌아가는 원리에 대해서 이 다음 시간에 이제 배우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어떻게 동작되는지, 혹은 얘는 겉으로 돌아갈 때 100바퀴를 돌았는데 얘는 이거보다 조금 더 늦게 돌아간다. 그걸 우리가 미끄러지는 정도라고 해서 슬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슬립은 어떻게 되는지, 이 속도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워보는 시간을 갖게 될 겁니다. 어쨌든 이 유도전동기의 동작 원리는 뭐냐면은 자장에 의해서 동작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아라고의 원판을 가지고 이제 현대의 모터를 만들 때는 어떻게 만드냐? 동그란 원통에다가 미리 코일을 다 감아놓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N극으로 했다가 S극으로 했다. 여기를 N극으로 했다, S극으로 했다. 여기를 N극으로 했다, S극으로 했다가 이 자석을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함께 돌게 되면은 이 안에 있는 원통도 따라 돌게 된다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이제 모터라고 볼 수 있죠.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요? 한번 보시고 싶으십니까? 자, 제가 실물을 준비했으니까 실물 한번 보시죠. 이게 지금 삼상 유도 전동기 실제로 현장에 쓰이는 거를 제가 갖다가 뚜껑을 딱 떼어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자, 지금 보시면은 이게 삼상 유도 전동기입니다. 삼상 유도 전동기 무게가, 어우, 이거 뭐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렇죠? 모터는 철과 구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안에 있는 거를 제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있는 걸 빼게 되면은 이런 형식으로 나와 있게 되는데, 이런 거를 우리가 얘가 실제로 안에서 돌아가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이거는 고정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회전자라고 부르게 되고, 이걸 우리가 고정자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회전자는 농형 회전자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다람쥐 쳇바퀴만큼 안에 이제 알루미늄 막대가 있기 때문에 농형 회전자라고 하고, 그런데 이 안에 코일이 감겨 있는 게 있어요. 그걸 우리가 권선형 회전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전동기는 농형 유도 전동기고요. 안에 코일이 감겨 있는 거는 권선형 유도 전동기입니다. 권선형 유도 전동기는 나중에 이제 비례추이라는 뭐 그런 것들도 나오게 됩니다. 어쨌든 이거는 농형 유도 전동기이기 때문에 구조가 어떻습니까? 굉장히 간단해요. 전기가 회전자에 안 들어가고 고정자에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구조가 너무너무 간단하고 고장이 날 염려도 없습니다.
직류기는 정류자라고 하는 곳에서 불꽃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브러쉬에서. 왜요? 안에 돌아가는 애에다가 전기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그런데 유도기는 이렇게 안에 돌아가는 애에다가 전기를 집어넣지 않아도 되니까 훨씬 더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동작 원리가 어떻게 되냐? 이 선이 지금 6개 나와 있습니다. 삼상 유도전동기이기 때문에 코일이 3덩어리인데 코일 한 덩어리는 시작과 끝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선이 총 6개 나와 있게 되는 거고 한쪽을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럼 이거 Y결선이 되게 되는 거죠. 마치 자석이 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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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S 이렇게 회전하는 역할을 해서 이 안에 있는 것이 따라 돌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코일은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네 덩어리, 크게 이제 네 개의 군으로 나눌 수가 있게 되고 이것을 우리가 극이 네 개 있다고 해서 사극 유도전동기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주름철판이 돼 있죠. 이거는 발열을 쉽게 하기 위해서 주름철판으로 되어 있는 거고, 이렇게 모터에 보시게 되면 바람기배기가 또 달려 있어서 발열에 대한 상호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유도전동기를 우리가 사극 그리고 삼상 60Hz에 보통 사용하는 유도전동기인데 이 전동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배워보는 시간이 바로 이번 3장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앞에서 우리가 전기 일반부터 쭉 계속 공부를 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여러분에게 피부에 와닿는 학습 시간이 되는 것이 아마 이번 3장 시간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현장에서도 너무너무 중요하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교재 210페이지에 있는 그 맨 위에 아라고의 원판 내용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전자 유도 현상으로 의해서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도 있죠. 한 페이지 넘겨보게 되면 211페이지에 삼상 유도전동기의 구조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211페이지 맨 밑에 유도전동기의 장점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에 뭐 쉽게 전원을 얻을 수 있다. 왜냐하면 삼상이니까 바로 직류 모터 같은 경우에는 다시 교류를 직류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게 교류이기 때문에. 자, 근데 두 번째 구조가 간단하고 값이 싸며 튼튼하고 고장이 적다. 회전자에다 전기를 집어넣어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에 3번 다루기가 간편하고 쉽게 운전할 수 있다. 뭐 슬립에 해당하는 약간의 변환이 있으나 거의 정속도로 운전되는 전동기로서 부하가 변하더라도 속도의 변동이 거의 없다. 뭐 이런 얘기가 있죠. 실제로 이제 전동차에 뭐가 쓰이냐라고 하면은 실제로는 이 유도 전동기가 더 쓰이게 됩니다. 얘는 고장이 안 나요. 여러분 집에 있는 선풍기가 유도 전동기입니다. 선풍기 고장 납니까? 선풍기 모터 고장 나요? 안 나요. 유도 전동기는 웬만해서는 고장이 나지 않습니다. 물론 아주 강한 힘으로 잡는다거나 아니면은 이상전류가 많이 흐르게 되면은 고장이 날 수는 있지만 그 자체만으로는 수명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고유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1번부터 보겠습니다. 유도전동기의 권선법 중에서 맞지 않는 유도전동기의 코일을 감는 방법입니다. 뭐 단층 팝권이다? 아닙니다. 단층이 아니라 슬롯 하나에 코일을 두 덩어리 넣게 되는 2층권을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에 2번.
농형 회전자에서 삐뚤어진 홈을 쓰는 이유는 이걸 우리가 사구 슬롯이라고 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소음이 줄어드는 아주 그런 특성이 있게 됩니다. 뭐 문제 보고 본격적으로 두 번째 시간부터 우리가 유도전동기에 대해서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